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번에는 테스터의 영웅들이 업데이트가 돼서 리메이크가 아니라 잠깐 소소하게 패치가 됐어요. 그래서 그거 전해드리려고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우측 하단에 보시다시피 정크랫이 이제는 지뢰를 2개까지 소지할 수가 있어요. 이걸 근데 2개까지 설치가 가능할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한 개 이렇게 설치하면 한 개가 줄어들죠? 그 다음에 바로 한 개를 발사해서, 아, 없어지네요. 아, 없어집니다. 충격지뢰는 2개까지 소지하고 있는데 없어져요. 그래서 중간에 그냥 여기다가 설치해 놓고 나중에 적 만나다가 싸우면 다시 던져서 터트리면 돼요. 네. 그리고 또 하나가 타이어 속도가 30% 증가했고 벽 타고 올라가는데 대기시간이 삭제됐대요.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속도가, 와, 확실히 빨라졌어요. 네, 확실히 정크랫 안 해도 느낍니다. 평상시에 정크랫 안 해도 느끼고, 와, 벽타기가 더 잘 되네. 훨씬 잘 됩니다. 훨씬. 정크랫 완전 좋아지는데? 이번에 정크랫 스킨도 이쁘고 점점 정크랫이 좋아지면서 대회에서도 나오지 않을까, 곧 있으면. 네, 정말 재밌어지고 있어요, 정크랫이. 그 다음에 오리사 투사체 속도가 좀 빨라졌다고 하는데 20% 정도 빨라졌다고 하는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와, 확실히 빨라졌네요. 보이죠, 여러분들? 이건 뭐 비교짤 없어도, 비교 없어도 그냥 보이는데? 완전 빨라졌어요. 그리고 방벽 크기가 증가했다고 해요. 이거는 좀 비교를 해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 빨리 보여드려야 해서 편집을 안 하고 올릴 거예요. 일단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한 이 정도 크기로. 난 모르겠지 왜? 아시겠나요? 끄덕끄덕끄덕 알면 모르겠어? <laughs> 오케이, 일단 이 정도로 25% 정도 커졌대요, 방벽이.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드디어 우리 돼지가 다시 버프당했습니다. 자, 돼지가 움직이면서 바스티온처럼 움직이면서 숨 돌리기 가능해요, 여러분들. 와, 그치. 돼지라면 움직이면서도 먹어야지. 이렇게 움직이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마시는 동안 받는 데미지가 50% 감소한대요. 일로 와보세요, 여러분. 아, 여러분이래, 롬나님. 자, 저 헤드 한번 때려보세요. 헤드 한 방만. 자, 562 나왔죠? 헤드 한 방 때리는 거 맞죠? 오케이, 562. 자, 잠깐 대기. 기다, 기다, 기다. 풀피에서 마시는 동안 몇이 다는지. 그럼 50%면 굉장히 많이 안 다는 거거든요? 네, 많이 줄어드는 거거든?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뭐야? 왜 그걸 못 맞춰? 아, 진짜. 아, 또 때리면 어떡해. 다시 채워야 되나. 잠깐만. heal pack을 마실게요. 그걸 못 맞추냐. 기다려봐. 자, 헤드, 헤드. 자, 하나. 가만히 있으세요. 하나, 둘, 셋.
뭐야? 왜 계속 못 맞춰요? 뭐야, 맞춘 거예요? 581? 네, 아무튼 이 정도로. 자, 이분이 너무 못 맞추시는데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아이, 진짜. <laughs> 한 번에 갑시다, 한 번에. 자, 헤드 그냥, 헤드를 가만히 있는데 왜 못 맞추는 거야? 하나, 둘, 셋. 아, 이게 채워져서 그렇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아무튼, 아, 채워져서 계속 때리는 걸로 보여드려야 되는구나. 아, 제가 바보였네요. 자, 그 롬다니 계속 때려보세요. 하나, 둘, 셋, 계속 때려봐, 계속 때려봐. 와, 근데 확실히 50% 줄어드니까, 빨리 안 다네. 네, 아무튼 이렇게 로드호그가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laughs> 위도우메이커 갈고리. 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저희가 방금 자다 일어났어요. 네, 자다가 그 패치가 했다는 전화를 받고 제가 자다 일어나가지고. 네, 아무튼 위도우 갈고리가 쿨타임이 12초에서 18초로 줄었다고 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갈고리라면 8초. 그 다음에 지뢰를 맞으면 벽이 뚫리고 보인대요. 자, 룬다님 발사할게요. 거기 숨어봐요, 벽으로. 네, 거기. 오케이. 자, 발사. 벽이 뚫려서 궁극기처럼 맞아보세요, 지뢰. 자, 이렇게. 네, 그 위도우메이커 궁극기처럼 이렇게 보여요. 이 진작 이랬어야 했는데 짧게 보였네요, 짧게. 네, 아무튼 이렇게 패치가, 영웅들이 이렇게 패치가 됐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신규 전장 맵 살펴보는 걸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로드호그 중간에 죄송해요.
안녕.
안녕.
반가워.